자, 반갑습니다. 김기자입니다. 자, 오늘 토요일인데 이 월요일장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거고, 자, 휴림로봇 주주 여러분들이 금요일장에 마이너스 5% 정도 하락이 나와주면서 주주 여러분들이 많은 걱정과 고민거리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왜냐면 18일 이후에 고점이 높아지고, 자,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시점에서 7,000원이라는 강한 저항 구간을 다시 한번, 자, 도전을 하는 흐름이 나와줬고, 이제는 이 7,800원이라는 신고가를 다시 한번 이 갱신하러 가는 거 아니냐, 이러한 기대감이 충분히 형성되어 있던 구간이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갑자기 마이너스 5% 정도 하락이 나오니까 왜 갑자기 빠지지? 공포심이 들 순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꼭 짚고 가야 할 게 있는데, 자, 휴림로봇 여기서 끝날 종목이 아니라는 점이고, 지금 나오는 이 하락 추세가 꺾이는 게 아니라 변동성 안에서 나오는 눌림이라는 점을 냉정하게 여러분들이 보셔야 된다는 부분이고, 자, 결국 다시 한번 신고가를 돌파로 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는 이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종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중요한 포인트가 이 공포심에 휘둘리는 게 아니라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인지, 자, 손실이 날 수 있는 부분인지 여러분들이 판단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래서 변동성이 커지는 구간일수록 감정적인 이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계획적인 대응이 필요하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립니다. 자, 금요일날에 빠진 이유도 명확하죠. 이 투자 경고에 대한 부분까지 예고가 나와주면서 단기 이 차익 매물이 출회된 겁니다. 자, 이거는 이상한 게 아니라 오히려 이 급등 종목에서 늘 나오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과거에서도 이 휴림 로봇이 투자 경고를 받았을 때 이 구간이었죠. 이 주가가 한 번에 조정을 받았지만 중요한 자리를 지켜준 후에 다시 한번 위로 강하게 올라가면서 이 7,830원이라는 신고가를 갱신했던 부분이 나와줬습니다. 지금 구간도 그때와 상당히 유사한 흐름이 나와주고 있고, 자, 한 번에 바로 뚫고 가기보다는 자리를 지켜주면서 눌림을 만든 후에 다시 한번 상승하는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죠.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이 산업이죠. 휴림 로봇은 이 로봇 산업에 속해 있죠. 지금 이 시장에서 로봇 섹터가 대세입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보시면 이 조정이 나왔던 저점을 계속해서 높이면서, 자, 이 삼각수렴을 만들고 나서 결국 역사적인 신고가를 다시 한번 갱신을 해줬고, 지금은 잠깐의 이 눌림 구간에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자, 클로봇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신고가를 갱신하다가 현재 구간에서 조정을 거치고 있는 상태이고, 자, 그리고 재영솔루텍 역시 역사적인 신고가를 갱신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이날 26% 정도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줬다라는 얘기입니다.
원익홀딩스라는 종목도 다시 한번 역사적인 신고가를 갱신해줬고, 자, 이 말은 뭐냐면 이 휴림 로봇만 빠지는 게 아니라 이 로봇센터 전체가 꺾인 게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산업은 살아있고 이 흐름 자체가 우상향할 수 있는 방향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고, 자, 이 과거에는 매물대에 대한 저항을 맞아버리니 자연스러운 눌림이 와줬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시점에서 대응을 잘 하시고 다시 한번 눌림이 와줬다라고 한들 이 이동평균선에 대한 부분을 지지받고 현재 올라가 줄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조정이 온다라고 한들 절대 이 매도하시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러한 구간에서 오히려 기회로 잡으시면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저와 함께 같이 가시면서 대응과 그리고 실시간 타점 재료까지 받아보시면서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또한 영상 준비해드렸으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서 댓글창에다가 휴림로봇 신고가 다시 한번 가보자, 신고가라고 긍정적인 댓글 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지금 가장 궁금한 거는 이 투자 경고 종목을 어떻게 하면 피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이 조건이 충족되면 지정이 되는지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가셔야 되는데, 거래소 기준을 보시면 세 가지 조건이 모두 해당될 경우 다음날 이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됩니다. 이걸 초단기 과열 조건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첫 번째는 자, 1년 종가 대비 200% 이상 상승하는 여부, 자, 두 번째는 최근 15일 종가 최고 형성 여부, 그리고 세 번째는 이 15일 동안 시세 영향을 상위 10개 계좌의 매수 관여율이 일정 기준 이상인 날이 4일 이상이냐인 부분인데, 여기서 세 번째 조건은 사실상 우리가 이 컨트롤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고 장 마감 후에 거래소에서 집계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이 흐름상 해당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체크해야 될 게 이 핵심은 이 첫 번째와 두 번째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오늘이 최초 판단일 26일입니다. 정확히 1년 전 24년 26일 종가를 보시면 되는데 1481원입니다. 그런데 휴림로봇 종가가 6,200원대에 형성되고 있습니다. 자, 이건 이미 1년 전 대비 200% 이상 상승한 상태이기 때문에 첫 번째 조건은 명확히 충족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은 두 번째 조건을 보시면 되는데, 최근 이 15일 종가 중 가장 높은 가격이 어디냐 봐야 되는데, 현재 기준 24일 종가가 6,540원 가장 높습니다. 만약 휴림로봇이 종가 기준으로 이 가격을 다시 한번 넘는다면, 고점을 계속해서 넘어가게 된다면 이 투자 경고 지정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게 되겠죠. 그래서 이 흐름상 한번 시원하게 치고 가기보다는 주가가 다시 한번 눌려지고 아니면은 일정 구간에서 횡보를 하면서 시간을 소화하는 과정이 나와줄 수 있습니다. 자, 물론 한 번의 투자 경고를 받고 정리하고 가는 시나리오도 존재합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투자 경고를 곧 주가의 폭락이나 이 추세 붕괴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은 전혀 아니고, 지금 현재 휴림로봇은 투자 주의 이 종목 상태이기 때문에 이 신용과 매매가 안 되고, 이러한 구간에서 오히려 이 세력들이 주가를 과열하게 끌어올리기보다는 개인들의 이 매도 물량을 유도를 하면서 자리를 짚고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후에 물량이 정리가 어느 정도 끝나면 주가를 끌어올리는 흐름이 나와줄 수가 있고, 고점과 그리고 이 저점을 계속해서 높이는 이 추세는 계속해서 훼손되지 않고 있고, 거래량을 동반하는 상승이 반복적으로 나왔다라는 것은 단순히 이 반등이 아니라 추세 안에서 조정을 보셔야 되고, 투자 경고로 지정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겁먹고 여러분들이 던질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고, 오히려 투자 경고 종목이 지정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그러한 구간에서 기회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여러분들한테 그 기회 잡아 드릴 거고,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그리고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까지 체크하시면서 이 휴림로봇 7,830원 다시 한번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수직 상승하는 게 아니라 그 부분 변동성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대비하셔야 되는데, 그 부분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가시면서 도움 드릴 거고요. 그리고 타점과 실시간 대응까지 정확히 원 단위로 비중 관리하고 전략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도움 필요하시다, 이 휴림로봇 주주 여러분들이 끌고 가시면서 자, 손실은 최소화하시고 그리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까지 여러분들한테 안겨다 드릴 거니까, 자, 도움 한번 필요하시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위에 제 개인 번호 올려놨습니다. 자, 8822-2776번으로 휴림로봇의 휴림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이 주식창을 하루 종일 못 보고 그 안에서도 변동성이 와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변동성 왔을 때 자, 실시간 대응과 타점을 제대로 못 잡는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올라갈 때 추격 매수하시고, 자, 내려갈 때 매도하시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 시점 제대로 잡아 드릴 겁니다. 제가 24시간 운영하는 이 소통방 안에서 잡아 드릴 거고 짚어 드릴 거고, 여러분들의 이 목표가까지 꽉 잡고 올라갈 수 있는 부분까지 잡아 드릴 거니까 이 소통방도 한번 입장하셔서 수익 크게 보셨으면 좋겠다는 의미로 만들고 있으니까 이 휴림로봇 주주 여러분들과 몇 개월 전부터 계속해서 재료라든지 이슈라든지 타점이라든지 이 소통방 안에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이 들어오셔서 경험 한번 해보시고 체험 한번 해보셔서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렇게 만들 거고요. 입장하는 방법은요, 위에 010-8822-2776번으로 휴림이라고 써주시고 옆에다가 입장까지 써주신다면 제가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악성 코드 아니고 여러분들한테 돈과 금전적인 요구도 안 하니까 여러분들 한 번씩 들어오셔서 수익 크게 보셨으면 좋겠고, 내가 손실나고 있다라는 부분도 자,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는 부분까지 만들어 드릴 겁니다. 자, 이런 부분까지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은 꼭 한 번씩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트럼프 대통령의 호재 이슈가 나와줬죠. 자, 미국 트럼프 대통령 AI 위한 국가 표준 프레임워크를 확보를 하겠고, 행정명령 핵심 50개 주의 전체 차단을 하면서 AI 패권 유지를 하겠다라는 내용들이 나와주고 있는 만큼 이 수급적으로 다시 한번 로봇 쪽으로 들어와줄 수 있을 만한 호재 이슈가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휴림로봇이 과거에 이 매물대에 대한 저항을 맞으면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가가 밑으로 조정 구간이 왔고, 그 건강한 조정을 추세를 위로 올리다가 투경까지 맞을 수 있다라는 부분까지 나와주면서 여러분들이 많이 걱정과 고민거리를 하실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지금 시점에서는 매물 소화 과정일 뿐이고, 다시 한번 이 신고가에 대한 영역, 이 윗구간에 있는 매물대까지 치고 올라와 줄 수 있기 때문에 자, 최소 9,000원까지는 충분히 가질 수가 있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윗구간에 있는 매물대를 다시 한번 저항을 맞고 계단식으로 이런 식으로 올라가겠죠. 그렇게 따지면 여러분들이 이 변동성 안에서 대비를 하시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과 도움 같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정확히 원 단위로 얼마 원에 팔자, 얼마 원에 매수하자라고 여러분들한테 타점과 그리고 실시간 대응까지 여러분들한테 해드릴 거니까 꼭 한 번씩 저와 함께 같이 가시면서 손실나고 있다, 혹여나 내 목표가 이 비중까지 관리하고 싶다, 전략적으로 움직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위에 8822-2776번으로 휴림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꼭 한 번씩 구독해 주시고요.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휴림로봇 주주 여러분들한테 큰 선물을 드리려고 하는데, 저희가 이 12월 달에 11만 구독자가 됐습니다. 여러분들 때문에 많은 도움 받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선물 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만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해 주시고 선물 많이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는데, 이 매집하는 이 매집주도 여러분들한테 드릴 거고, 이 매집하는 과정에서 세력들은 거래량 동반되면서 이 개인 여러분들의 물량들을 투매를 유도하고 매집하고 올렸다가 다시 한번 매집하고 큰 상승이 나오는 이 매집주도 여러분들한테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 무상증자 1대 10 무상증자도 여러분들한테 종목 하나에서 두 개 정도 드리려고 합니다. 자, 과거에서부터 여러분들한테 종목을 추천해 드리는 경우가 있는데, 과거에 이 소록스라는 종목, 자, 1대 14 무상증자를 진행을 했고요. 9배에서 10배 정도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줬고, 그리고 HLB 바이오스텝, 자, 3,900원에서 4,300원, 자, 11배에서 12배 1대 8 무상증자를 진행을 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무상증자 1대 10 무상증자를 진행하는 종목 하나에서 두 개 정도 드릴 거고요. 이 코스닥에 대한 부분에서 무상증자 종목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알려드릴 겁니다. 그 종목 어떤 것이냐면,
자, 사실 제가 시장을 보면서 수개월 동안 추적해온 이 매집 패턴 종목들을 몇 개가 있는데, 이번에 이 중에서도 변동성 그리고 수급, 쏠림 구조까지 완전히 갖추고 있는 종목을 두 개, 자, 여러분들한테 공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왜 이러한 이벤트를 하느냐? 여러분들이 제 방송을 꾸준히 보셨다면 아시겠지만 저는 항상 이 매집의 흐름, 이 세력들의 동선 그리고 수급의 방향 기반으로 이 실적적인 이 분석을 들어왔고, 실제로 이 원리를 제대로 이해하고 적용하시는 분들 시장에서 훨씬 더 안정적인 결과를 낸다라는 걸 저는 매일 확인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단순히 종목 하나 알려드리는 것을 넘어서 여러분들이 직접 아, 이게 매집 패턴이구나, 이 세력들이 물량을 이렇게 모으는구나, 이 신호가 왜 중요하는구나 몸으로 느낄 수 있도록 실제 사례를 두 개 준비해놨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돼 있느냐, 거래량 동반되면서 상승과 이 조정 구간에 있을 때 개인 여러분들이 이 고점에 달라붙는다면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주가를 누른다, 하방 압력을 주면서, 자, 거래량 또한 동반되는 이유가 매집하면서 추가적인 차익 실현을 하고 다시 한번 거래량 동반되면서 큰 슈팅이 나오는 이 매집주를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이 시장이 되게 이 혼란스럽고 이 뉴스나 이슈가 따라다니면서 휘둘리기 쉬운 장인데, 이런 시기일수록 본질적인 흐름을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요즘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도대체 이 돈이 어디서 돌고 있는지, 누가 물량을 쓸어 담고 있는지, 그리고 차트에 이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 것들이 이번에 제가 공개할 종목들이 이번 요소에 그대로 보여줄 수 있는 교과서급 종목들입니다. 자, 변동성과 유동성, 세력들이 이 매집하는 타이밍까지 딱 맞아떨어지는 상황이라는 걸 보시면 이 매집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이렇게 확실할 수 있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 시점에서 제가 도움 드리면서 저점의 매수의 타이밍, 그리고 고점으로 갔을 때 매도 타이밍 잡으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보고 이 종목에 대해서 최소 500%에서 최대 800%까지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 시장 안에서 여러분들한테 도움드리려고 꾸준히 매집하는 과정, 그리고 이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대해서 보고 판단하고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하루에 한두 개 정도 무료로 증정하려고 합니다. 자, 한 달에서 2개월 내에 목표 수익률 500%, 800% 정도 보장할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거고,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러한 종목들을 한번 받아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 8822-2776번으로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알려드리면서 소통방에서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소통방 안에서 여러분들한테 하루에 한 번씩 이런 식으로 차트 만들어서 이때는 19%, 이때는 26% 수익률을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한 달에서 두 달 내에 500%에서 최대 800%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니까 한 번씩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 소통방 안에서 다 알려드리고 시장의 분위기 그리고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시장에 대한 흐름, 이 재료라든지 이슈라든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소통방도 한 번씩 들어오셔서 수익 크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소통방 입장 방법은 자, 매집주와 플러스 옆에다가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 소통방 링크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한테 이 10만 구독자가 된 이상 여러분들한테 너무나도 너무나도 감사드리니까 선물 드리니까 한 번씩 선물 받아가셔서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8822-2776번 매집이라고 보내주시고 옆에다가 소통방까지 입장 원하신다, 입장까지 써주시면 편하게들 들어오셔서 돈 받으셨으면 좋겠고 경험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종목들과 수익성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씩 도움 받으셔서 큰 수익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매집주 또한 이 받아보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8822-2776번으로 매집이라고 보내주시고 소통방 입장까지 원하신다, 입장까지 써주시면 제가 소통방 링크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선물 많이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익 크게 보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한테 도움드리고 있는 채널이다 보니까 꼭 한 번씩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